반갑습니다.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어, 마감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금일은 음, 시장이 좀 안 좋았죠. 그럴만한 게 양지수 싹 다 어, 박스권 하단에서 이탈했다가 막 복구하는 약간 그런 매달려 있는 그런 모습이었죠. 어, 그러다가 이제 어, 저는 금투세 이슈라 보고 있는데, 이제 그 말은, 그 말인 즉슨 어, 수급의 부재로 인해서 주가가 빠진 것이다. 어, 그러니까 받쳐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, 매도하려는 사람이 조금만 있어도, 조금만 많아도 어, 금방 어, 하방으로 치-, 어, 내려가는 어, 그러한 흐름이라고 보는데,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북한이 우크라에 이제 참전 병력을 보냈죠. 보내고 우리나라도 그러면은, 어, 이 그 우크라 러시아 전쟁에 어, 직간접적으로 어, 매여 있게 되는 거 아닌가. 어, 그럼 이게 뭐 확, 뭐 우리 안, 안 그래도 북한이랑, 어, 휴전 상태고 이러니까 좀 그런 불안감이 작용하지 않았나. 근데 하지만 메인은 금투세입니다. 금투세. 왜? 지금 연말이 다가오고 있거든요. 팔 거면은, 어, 특히, 어, 대주주 요건이 되는 그런 분들은 미리미리 팔아야 됩니다. 왜냐면은 그때 지금도 계속 분할 매도하고 계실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시-, 그 호가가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눈물의 손절 혹은 눈물의 익절, 어, 하고 계시겠죠. 그러다 보니까, 어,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하고, 거기에 이제 수급도 역시나 왜? 대만의 그런 금투세 시행하고 나서의 그런 흐름을 봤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는 이제 어불성설이 되는 거고, 다들 이제 단타성으로만 더 집중해서 하겠죠. 그래서 오늘, 음, 북한이 그런, 어, 병력을 러시아를 통해서 보냈다. 이 이슈로 인해서, 어, 방산주들, 그 전까지는 방산이라면 대형주 위주로, 수출주 위주로 했었는데, 이제는 좀 중소형주, 중소형주의, 음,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. 세력이 있는 종목은 한일단조, 어, 대장이죠. 중소형주 방산주의 대장이고, 그 다음에 지니뮤직, 어, 세력이 있습니다. 이게 원래는 그 유튜브 그런 공정에서 유튜브 끼워 팔기를 제재할 것이다 라는 메인 기대감이 있었는데, 거기 이제 뭐 이런, 어, 단발성 이슈도 같이 붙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, 어, 다른 이슈도 숨어 있, 있는 것 같습니다. 숨어 있는 것 같고, 요거는 이제 뭐 무료 채팅방에서 타점 보여드렸죠. 어, 우리 유튜브 관심 종목이기도 했고, 어, 멤버십에서는 요거 실제 타점이랑 같이, 어, 궁금하신 분들은 그 무료 채팅방 들어오시면은 멤버십에서 나갔던 지니뮤직, 어, 타점, 어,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이십 퍼센트 상승했죠. 자, 그다음 로체 시스템즈, 요것도 이제 신고가 달성하면서, 어, 세력이 있는 움직임이 아닌가 저는 확신합니다. <laughs> 아닌가는 그냥 추임새고, 여기에 이렇게, 어, 탑 삼십에 이렇게 정리해 두는 거는 제가 확신이 있어서 해놓은 것들이기 때문에, 특히 지금같이 장이 안 좋을 때는 좀 더 신중을 가하겠죠. 음, 총 세 개 세력이 있었고, 전체적으로, 어, 방산주, 그 다음에 원자력, 어, 원자력, 드론, 어, 드론 이제 방산 쪽에 포함이 됐죠. 그 다음에 이런 거, 어, 트럼프 쪽, 어, 요 정도가 좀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. 시장도, 어, 약세다 보니까 이제 그런 헤지 역할을 하는 방산주들이, 어, 좀 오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그 뭐냐, 확실히 방산이 좀 강했고, 그래, 엔터. 엔터 어제, 어제 딱 넷플릭스랑 얘기하면서 오티티 관련주들 뽑았는데 몇 개만 가고 오늘 또 이제 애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했죠. 어, 이, 이렇게 좋은 재료는, 어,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. 언젠간 올라. 그리고 원전도 계속해서, 어? 누가 뭐라 하든, 어? 계속해서 원전, 원전 떠들고 있어. 새로운 이슈 올 때마다 원전을, 어, 들고 있었잖아요. 그쵸? <laughs> 네. 시월 이십칠일까지 무료 체험이니까, 어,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재료 적중률도 상당히 좋죠. 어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떤 재료를 했나 한번 봅시다. 무료도 이렇게 내용 드리니까, 어, 안 보면 바보죠. 어. 자, 그래서, 어, 장전 중요 이슈로는, 어, 자, 코스피, 코스닥 칠백육십, 코스피 이천육백 지켜줄 하는 모습인데, 이탈하면 큰 박스 하단까지 갈 우려가 있으니 딱 오늘 그렇게 됐죠. 지금은 시장을 보수적으로, 보수적으로 안전하게 보는 게 맞습니다. 시황도 잘 본 것 같고, 반도체를 봤었는데 뭐 없었죠. 어, 뭐 없었습니다. 그에 반해 이제 요런 치매 쪽은 드림씨아이에스도 괜찮았고 대교도 어, 좋았죠. 드림씨아이에스는 어제 강하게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, 먹을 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갭이 좀 높게 떠서 대교가 그나마, 대교 오늘 움직임 나왔죠. 음, 어제도 움직임 나왔었네. 아마 드림씨아이에스 가면서 같이 움직였나 봅니다. 요렇게 제약바이오 쪽을 봤었고, 그 다음에 양자암호, 어, 요것도 괜찮았죠. 어. 아니네. 어, 아니네. 엑스게이트만
Seven, seven forget.
아니네. 어, 아니네. 엑스게이트만 조금 먹을 구간 생겼고,
Seven forget.
우리로 좀 괜찮았고, 나머지는 뭐 그냥 뭐 그렇네요. 어, 별로였습니다. 이 양, 양자가, 양자 쪽 이슈가 제가 볼 때는 어, 좀 높은 애들은 오늘 보면은 갭이 뜨고 다 죽었고,
Seven, seven forget.
엑스게이트 이런 것들은 아직도 가격이 어, 그렇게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보자. 어찌됐건 어, 오늘은 딱히 재료를 제대로 보지 못했네요. 어, 수급을 다 뺏긴 것 같습니다. 방산주에. 하지만 재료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파이브지는 괜찮았네요.
Seven forget.
에이스테크 멋진 모습 보여줬고, 양자가 좀 그랬네요. 엑스게이트만 대장이니까 먹을 구간은 줬다. 어. 오늘은 쏘쏘, 어, 쏘쏘하다. 그래도 하나 맞췄으니까 어, 재료 세 개 중에 하나 맞추면 잘인 거죠. 어. 요것도 맞추긴 했는데 엑스게이트만 딱 움직였고, 방산을 왜 안 봤냐면은 아, 방산이 좀 많이 올라서 조정이 조금 더 나오고 갈 줄 알았는데, 특히 제이씨현 어, 아, 제이씨현 우리 관심 종목이었죠. 어, 갈만했었네. 갈만했었네. 근데 한일 단조는 이런 건 전혀 몰랐습니다. 어, 드론 쪽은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드론 이슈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북한 쪽에서 이제 아마 드론 뭐 이런 정찰 관련해서 했는데 너무 조잡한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재료를 패스했습니다. 어, 그래도 파이브지랑 뭐 양자암호는 절반의 승리. 이 정도로 재료를 받고, 아니 이거 지금 무료로 지금 이십칠 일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, 보세요. 안 보면 손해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, 어, 관종을 이게 지금 장이 박살이 나가지고 이걸 해야 되냐 마냐 고민했는데 일단은 뭐 이렇습니다. 어제 말한 대로 그 오일선 노리는 애들, 뭐 이십선 노리는 애들, 뭐 그런 애들이 타점이 와서, 어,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음. 한미약품이 대장이기 때문에 한미약품을 먼저 보고 한미사이언스는 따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음. 어, 나노엔텍 오일선 본다는데 확실히 오일선에서 시간에 좀 움직임이 나온 거 보니까 내일 좀 기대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딱 움직임이, 음, 딱 움직임이 보시면은 음, 내일 우리 무료 강의 일정 있죠. 그때도 말씀드릴 건데 엘리어트 파동 이야기도 좀 해드릴 거고요. 어, 요게 이제 상승을, 어, 상승을 요렇게 하고 조정이, 아이고, <laughs> 상승을 요렇게 조정을 하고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 파, 이 파, 삼 파의 개념이 아니라 에이비씨, 에이비씨, 에이비씨 요런 식으로 에이비씨 파동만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게 핵심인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, 어, 횡보를 하고 다시 이제 상승 그 엘리어트 파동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지금 엘리어트 파동이 아닌 겁니다. 어, N자 파동이 형태인 거고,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주의해야 되죠. 우리가 그냥 막 그냥 무턱, 무턱대고 그냥 줄 툭 그으면서 이, 이거 엘리어트 파동 일 파, 이 파, 삼 파, 뭐 삼 파, 오 파 어디 있지? 오 파 없네? 죽었네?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보고 주먹국으로 보고 있잖아요. 어, 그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, 어, 실전과 같이 좀 맞아떨어지게, 어, 이렇게 좀 알려드리려고 어, 내일 강의, 강의 내용, 어, 유튜브 분들한테 먼저 어, 말씀드립니다. 음, 꼭 들어야겠죠? 다음에 디이엔티. 자, 요런 것들이, 어, 거래량 터트리고 뚫었잖아요. 뚫었는데 여기까지 밀렸어. 거의 쌍바닥이죠. 그냥 죽어? 그냥 죽기는 좀 아깝습니다. 여기 지금 분봉을 보더라도 절대지선 초록선을, 어, 비비면서 이 각도를 완만하게 좀 꺾어 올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. 어, 충분히 볼만하고, 하이로닉, 어, 하이로닉은 이십 선을, 어, 지지를 이제 보고 있는데, 어, 지금 걸쳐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볼 때는 내일, 어, 조금만 돈 들어오면은 오일선 뚫는 강한 상승 파동이 하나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얘 종특이 얘가 이제 꾹꾹이거든요. 꾹꾹이의 특징이 뭐랬죠? 이십 선에서 반등이 잘 나온다. 응? 아, 이, 이십 선이 중요한 선이고 오일선을 이제 지지로 밥 먹듯이 활용을 한다. 어, 그런 거잖아요. 그럼 이 중요한 라인에서 지금 멈춰 있기 때문에 이게 그대로 죽는다? 글쎄요, 봅시다. 어, 보더라도 약간 근데 이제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, 안 좋기 때문에 뭔가 깨고, 이게, 어, 세력들도 뭔가 중요한 자리를 깨고 돌리지 못한다. 그러니까 자기들이 자금을 썼는데 돌리지 못한다면 그냥 팽겨쳐, 팽겨버립니다. 그냥 올렸다 갑자기 큰 물량을 투하해버려요. 그래서 밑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오늘 관심 종목은 그냥 뭐 요런 애들 봤구나, 어, 멘, 멘, 멘토님 요런 거 보고 있구나, 어, 요 정도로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어. 그 외에 어제 것들은, 어, 지니뮤직 잘 갔죠. 어. 그 외에 그 전의 것들은 스페코도 잘 갔네요. 어. 엘케이 삼양도, 어, 칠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, 고려사학도 상승이 나오고 밀렸네. 어. 제이씨현도 상승이 나오고, 지니뮤직, 지니뮤직 여러 번 나오죠. 좋은 거 반복을 합니다. 눈치 빠르, 한올바이오 또 올랐어. 어. <laughs> 또 올랐어. 그렇습니다. 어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, 어, 수요일 밤 일곱 시 반에, 어, 무료 같은 유료 강의. 아, <laughs> 반대입니다. 반대입니다. 유료 같은 무료 강의 일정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우리 스윙 아카데미, 어, 스윙 아카데미 지금 오 기 진행하고 있거든요. 오 기를 모집을 하고 있는데, 어, 애초에 다 멤버십에, 멤버십이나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아예 그런 작용 기전, 종목들, 자리, 타점까지 다 알려드렸죠. 어, 그런 것들도 실전 사례를 통해서 또, 어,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이게, 어, 지, 저는 항상 그래요. 정형화, 정형화가 되는 그런, 어, 강의를 추구하고, 그 다음에 그 정형화가 되려면은, 되려면은 내가 보여줘야 돼. 내가 해놓고 자 이거 됩니다, 이게 아니라 직접 볼 수 있을 정도로. 어, 그래서 이제 멤버십에서 시연을 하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. 어, 직접 눈으로 보여주잖아. 그쵸? 해놓고 자 했습니다. 어, 자 요거 요 자리, 요 자리였고요 가 아니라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, 어, 리딩을 가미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 데이터가 사 기까지 누적이 되어 있고, 거의 지금 십구 개월, 십 개월 동안 멤버십은, 어, 스윙 종목으로 손실이 하나도 없죠. 없습니다. 어, 그런 점 참고하셔서, 어, 솔직히 일 기, 이 기는, 어, 반신반의 할 거예요. 근데 삼 기, 사 기부터는 후기가 이제 증명을 하니까 후, 예, 후기도 저는 이제 약하다 싶어가지고, 왜냐 후기도, 어, 그냥 뭐 그래서 직접, 음, 멤버십에서 시연을 하고 있죠. 어, 좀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 봐요. 직접 시, 시연을 해서 똑같이 할 수 있는가. 저는 강의에서 그걸 똑같이 할 수 있는 툴이랑, 어, 제가 보는 그대로 그런 걸 알려드리기 때문에 모든 수강생들이 종목 선정, 타점, 매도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내일, 어, 설명을 드릴 거니까, 어, 꼭 참석하셔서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. 끝!